오늘 뭐 하러 오셨어요?
유월 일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투표소 설치하러 왔어요.
어, 고생 많으시네요.
어르신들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
여기 발이 자꾸 걸린다네.
어, 저번에도
오늘 투표소 설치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. 내일 본 투표가 있을 예정인데 내일 투표하는 날 아무 탈 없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들고 화이팅! 아니 여기 주먹 찍어도 자, 화이팅!
지난 날 아무 일 없이 여기 서울로 왔던 너, 저 머리 둥절한 표정이 예전 나와 같아.
아이들이 살기 좋은 나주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혁신도시에 아이들이 많은데 학교도 부족하고 보육시설이 많이 부족하거든요. 그런 걸 좀 많이 개선해 주면 좋겠어요.
지금 취업을 알아보고 있는데 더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쇼핑몰이나 이런 주민 편의시설이 부족한데 이런 것에 대한 확충을 위해서 노력해 주셨으면 합니다.
나주 빛가람동 저기 호수공원 잘 해놓으셨는데 더 아이들 더 마음껏 뛰놀 수 있게 공기 좀 좋게 좀 해주십시오.
예, 사건 사고 없이 행복한 나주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화이팅 하십시오.
화이팅 하십시오.
괜찮아, 잘 될 거야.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